아니 아빠 주거 침입했어. 주거 침입했어. 지금 저 다 들어왔어. 배정훈이랑 다 들어왔어. 장애 아니 누구야? 이게 미쳤는가? 이것들이 법도 없이 살고 지랄이야. 뭐야 니들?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아빠 저기 불러! 경찰 와! 아니 문을 막 부시고, 아니 우리 집 막 문을 부시고 난리 났어.
우리 집을 부셔?
어, 들어와. 이게 미친 것들이야. 아니 뭐야?
이거 봐, 사진 좀 찍어, 사라! 사라야, 이거 사진을!
니들 미쳤는가 봐.
이거 봐, 이거! 어,
이거 미쳤어.
아들 아들 좀
도대체 왜 그래?
어, 어.
봐. 내 아들. 내 아들.
내 아들?
내 아들.
아줌마 아들이 누군데?
내 아들.
아줌마 아들이 누군데?
김요한이.
누구?
김요한이.
아니, 이거 왜
아니 가만히 있어봐.
요한이
잡아?
우리가 지금
보자.
아니,
얘 가다 놓고 있는 게나.
김요한이 좀 보자.
저 문 닫아. 문 닫아, 문
김요한이 좀.
지금 형사님들하고 경찰청에 지금 전화했거든?
닫아. 어.
예.
다 오라 그래.
예, 김요한.
무슨 아들?
이 사람.
김요한이 좀 봅시다.
그, 이거, 이게.
내 아들 김요한이.
김요한이 왜 누구한테 보냈길래 여기 와서 찾아?
나는 여기다 보냈어.
여기다 보냈는데 왜 보냈어?
장목사, 장목사.
왜?
어, 사랑의 집.
앉아!
사랑의 집에 왜 버렸어?
사랑의 집.
아니,
우리 목사님 만지지 마!
그러니까 방에 들어가서
아니, 아니, 이거 봐, 왜 방에 들어가?
문을 왜 열었어요?
이거 봐. 아유, 이거, 이 방도 사회 들어가서 신고, 신고해.
아니요. 아니요.
누굴 찾으러 온 거야?
어, 들어가.
누구, 누구, 누구?
들어가.
아니 이거
들어가.
들어가서 신고하라고. 저 방에서.
얘기 좀 하시게.
이거 봐.
아니, 이거 봐.
폭력에다가 니들 콩갈리박에다 주거침입에다가 우리 목사님 만지지 마!
옷을 다 벗기고. 부장님이요. 이거 봐.
바지 입혀드려. 바지 입혀드려.
아유.
바지 입혀드려!
바지 입혀드려.
이거 봐, 바, 바지는.
바지 바지 입혀드려.
자, 나 바지 벗긴 거 봐.
바지 입혀드려.
아니요.
니들만
찍지 마시고.
어.
바지 입는 거.
왜 찍지 마시고.
이거 바, 바지, 저, 자, 바지.
바지 입혀드려. 바지 입혀드려.
바지 입는 거 찍지 마시고. 어.
이거 봐, 이렇게 벗길 수가 있어.
아, 바지 입혀드려.
예, 예.
내 바지 벗긴 거 봐.
아,
바지.
만지지 마.
입혀드리지 않아요.
이렇게 폭력 휘두르지 말라고.
입혀드리고 있어요. 입혀드리고.
아유.
폭력 휘두르지 마.
내 말이.
아유.
니들이 촬영하면 정정당당하게 촬영을 해야지.
당신, 당신, 막고 있어.
이게 뭐야?
우리 아들 거치자 대통령이라고 고상화 됐어.
어?
고상화 됐어. 고상화 내 아들 자 보고 들어보려고 왔어. 나 참.
아들 왜, 왜 버리셨어요, 아줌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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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린 얘기들이요.
아들을 왜 버리셨냐고?
들어오시게. 좀만.
자, 나 이거 미쳤네 이거 이거 찍어 이거
자, 어머님들 들어오시고 얘기하시게.
이거 마세요.
이거 이거 이거
지랄이야.
그러지 마세요.
아니
요한이 별로.
요한이고 무엇이고 아줌마 이렇게 나가면 안 돼.
가족들 들어오시고.
우리 목사님 애들을 어떻게 길러갖고 지금까지 왔는데 이런 식으로.
그렇게 아이 그랬으니까 문을 스스로 열어주면 어?
야, 이거 세상에 해도 해도 너무하네.
아니, 아이들 상황 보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최악의 상황입니다.